좋았다, 좋았다. 난 매일 바래왔지 꼭대기. 자, 갑니다. 월간 특가 딱 사오셨고, 이제 월간 특가로다가 스페셜 찬스를 또 한번 주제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기동식 하신님 슈퍼채팅 900원 감사합니다.
자, 우리 홀란드 KFC님, 예, 홀란드 치킨님께서 지금 보내주셨고, 자, VIP의 스찬이 아마 있겠죠. 자, 여기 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갑니다. 가자. 이거 한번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얼마 뜨는지. 여러분은 이거 그 선수까지 솔직히 팩깡할 때도 여러분 TP 선수 다 합치잖아요. 진화된 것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선수랑 TP 합칠게요. 예, 그렇게 계산했을 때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10만원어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10만원어치에서 좀 더 돼요. 왜냐면은 월간 특가기 때문에 한 3000 FV 정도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거만 해볼까요 우선? 그러면 딱 이렇게 이게 딱 10만원어치예요. 예, 이게 딱 10만원어치니까 한번 가서 TP랑 선수가 얼마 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TP가 9억이 있으십니다. 9억. 9억 있으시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TP랑 선수 어느 정도 될지 한번 가보자고. 요즘 팩강이 좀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한번 이거 스찬으로 한번 가보는 건데, 5천만, 5천만 0.5로 찍혀요. 지금 0.5, 0.5, 0.5. 스부의 선수의, 오, 이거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거 나이스. 19,000 FV 스케줄 가능하죠. 예, 보내주시면 바로 갑니다. 오늘 할 수 있어요. 예. 자, 스페인 벌써 망했고요. 자, 누구야 너? 푸욜. 아, 근데 진화된 거 누구야 그러면? 아, 무한이. 푸욜 플러스 무한이 해가지고 1억이죠. 1억. 1억에다가 위에 보면 TP도 2천만 떴기 때문에 1억 2천만 해가지고 아까랑 더해서 1.7 하겠습니다. 지금 1.7억이에요. 아니요.
별돈 7진 1빠.
한 달 동안에도 안 팔려요. 예, 별도는 진짜 무조건 절대 안 팔립니다, 진짜로. 예, 영진 내려야 돼요. 저도 영진 바로 내려서 팔았습니다, 그냥. 대한민국이고요. 스트라이커 뜨면서 이제 황선홍 형님 나와주신 그림 너무 뻔하고요. 오, 안정환 형님 좋아요. 1억 5천이기 때문에 3.2, 3.2억 먹었고요. 자, 가보자. 토티손이랑 월배음바페 중 뭐가 더 좋아요? 저는 토티손. 네. 3억 나이스. 3억 우선 나이스고. 아, 세솔님 계산해 주신다고요? 아, 또 이씨. 감사합니다. 오, 대한민국 LW? 설기현? 오케이. 천수행님, 이거 3.6 더하면 돼요. 3.6. 그러면 지금 6.8. 6.8입니다. 6.8. 자, 가자. 좋아. 우선 새솔님께서 계산을 해주신다고 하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넘길게요. 5천만, 4천만에서 이것도 1억 하게 돼요. 9.5, 9.5 더하면 돼요. 9.5. 아, 9.5래.
Ayo, what the fuck?
0.9, 0.9, 0.9 더해주면 돼요. 0.9. 아, 진제는 에바고. 진제는 에바고. 물론 아니요, 별로예요. 그냥 파세요. 키가 너무 작습니다. 아, 연속 두 번 나왔었기 때문에. 예.
네, 0.5 더해주면 됩니다. 0.5. 아, 이번에도 한번 그런 것 좀 먹어보면 좋을 텐데. 형이 아까 소리 지르니까 엄마가 나 이상하게 쳐다봐. 미안하고. 이거는 0.6 더해주면 돼요. 0.6. 무어랑 3천만 TP 나왔습니다. 자. 진복권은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사실. 그쵸? 예. 여기서 예전에 좋은 거 뜬 적 있었는데. 어제도 저기서 120억짜리 떴어, 거의. 이거 0.5 더해서 0.5. 아, 이거 잠시만. 지금 어느 정도 떴죠? 이거 지금 별로 안 뜬 것 같은데? 이거 3억이 잘 안 뜬다, 갑자기. 야, 뭐야! 아, 진복권 왜 이렇게 많이 떠, 여기? 오호. 지금 뭐, 얼마 뜬 거예요? 0.5 떴다고? 지금 얼마 뜬 거예요? 형, 우리 엄마가 형 목소리 좋대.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셰우첸코 뽑아주고. 지금 10억밖에 안 떴다고? 잠시만. 이거 0.8 더해주십시오. 0.8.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반데. 이거 야, 분발 좀 하자. TV 좀 뜨자. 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대박 나올 수 있는 건데 이거 여기서 끊는다고? 아, 여기서 끊어? 아, 지금 여기서 대박 나왔던 느낌이었는데 이거. 아, LD 플레이어 진짜. 아우, 진짜 이거. 저 얼마 떴어요? 중간 점검 한번 봅시다, 여러분. 근데 이게 스찬은 사실 그거예요, 여러분. 스찬은 팩강은 4배 뜨면 잘 뜬 거잖아요, 사실. 근데 스찬은 그거에 플러스 부수적인 요소로 코인, 그리고 스부 이런 거 얻으려고 하는 거고, 보호권이나 그리고 진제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코인이 큽니다. 코인이 사실 여러분 나중에 가면은 코인이 진짜 개부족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부족해. 막 그냥 순식간에 쑥쑥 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코인 얻는 게 개꿀입니다. 예. 지금 10억 9,500만 TP 떴다고? 아, 에반데. 10억 9,500만 TP 너무 적은데. 아씨. 자, 가보자. 또 그렇게 봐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야, 바로 3억 떴어요. 야, 제접이 나이스다. 야, 나이스 3억. 지금 그러면 14억이죠. 14억. 나이스. 소과금에 오버를 160이면 잘하고 있는 거죠. 높으시지. 예. 오, 야, 나이스. 야, 루니 나왔다. 루니, 여러분. 루니까지 하면은 지금 이거 1.7, 2.1 더야겠네. 2.1. 복동사입니다. 예. 아, 이거 선수 스르네 나이스. 스르네 재밌지. 아, 1억 더해주세요. 1억. 아, 1등상 한번 가보자. 월드컵 한번 가보자. 쭉쭉. 레드베드인가요? 체흐인가요? 체흐죠? 그러면은 이것까지 더하면은 1.2 더해주세요. 1.2. 근데 10만원 치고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해. 왜냐면 TP가 너무 안 나온대. 1진, 0진 1진만 팔리고 2진부터 거의 안 팔린다 해야 돼요. 예. 에버랜드 불렀어? 이거는 이제 3, 0.3 더해주시면 됩니다. 0.3. 아, 이거 TP가 잘 안 나온다. 또 나오네, 이제. 다시 3억 나오고. 지금 반 이제 썼으니까 이제부터 시작하면 돼. 이제부터 TP 나오면 돼. 1등상이나 TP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야. 가보자. 월드컵은 이제 도일이 형이 이미 구성해놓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던데? 오, 3억 나왔다. 900명인가? 10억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피혼생방이요? 아니요, 저는 이 채널에서는 피혼생방 할 생각 없습니다. 왜냐면은 알고리즘 꼬일 것 같아서.
김신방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 가린샹, 아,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얼마예요? 3억 3천에 더하면은 4억, 4억 참 4.1 더해주시면 됩니다. 4.1, 4.1 더해주시고, 지금 얼마 나왔나요? 모르겠어. 세연이 나가는구나. 나 몰랐어. 3억입니다. 3 더해주시면 돼요. 27억 3천만원? 이제 30억 됐어요? 아, 잠시만. 이제 30억? 10만원으로 30억이면 지금 우선 3배는 떴거든요? 비에이라 제일 좋아요. 예. 대한민국 또 뜨네. 아, 나 이거 이제 이윤쟁님 또 나오시는 것 같은데. 아, 1.3 더해주세요. 1.3. 지금 나온 팩 좋은 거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전에 팩보단 좋은 것 같아요. 예. 3억 나왔고. 이러면 40억까지 먹겠는데? 여러분? 이거 얼마인가요? 3.2 하면? 36억이에요, 지금? 야, 봐봐요, 여러분. 10만원으로 지금 36억이면은 거의 4배 가까이 먹었잖아. 근데 이게 부수적인 거 빼고 게이득 아닌가? 오, 3억! 이러면 40억 떴다! 팩강에서 4배 먹는 거나 이거에서 그냥 부수적인 거 플러스해서 먹는 거나 거의 그렇게 차이가 없는 느낌이야. 그렇지 않나요? 스찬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1등상 나온 것도 아닌데. 여기서 나머지 우선 이것까지 한번 더해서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니면 이거 2500 하나 갈까요? 그냥? 2500에서 선수 나오면 너무 레전드겠지만, 아씨, 제가 진짜 이거 잘 안 떠. 너무 이거 25 갑니다. 다운님 25% 확률 뚫어드릴게요. 잠시만. 어? 아, 에바 아니야? 아니 잠시만. 아, 들어갔을 때 있길 바란다. 들어갔을 때 지리는 거. 바란 팔진. 나도 바란 팔진 주세요. 저도 바란 팔진 먹고 싶습니다. 바란 팔진 아니고 저는 이제 비에이라 팔진 이런 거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바람이긴 하지만 하나만 주신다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까지 있겠지? 아니면 그냥 그 팩강 화면으로 다시 들어가지나? 제발. 잠시만, 이 TP 뭐야? 어? 아, 아니네. 어? 얘 뜬 거예요? 지금? 약발 이 윙어가 이게, 예. 이거 뭐예요?